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 방, 방금 올린 거라 어쩔 수 없어.
제동빠?
탱탱형 hi.
어, 우리 팀 오디오가 좆됐네.
디코 뭐 친추 안 돼 있는데?
켰어?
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 여기 팀 존망 축하드립니다. 안 김현이.
오빠 어디 팀이야?
우리 팀 삼 티어 학살, 사 티어 제동빠.
못해. 미안하지만 제동빠 나보다 못해.
야, 오뚜가.
제동따. 어,
제동따? 오 번 오 번 방으로 오뚜가. 야, 진짜 오늘 형 피드백 제대로 해줘 오뚜가. 너 민다.
어, 피드백 제대로 해줄게. 아, 진짜 진지하게 해줄게.
우리 멤버 이 정도면 진짜 이거 치킨 못 먹는 게 말이 안 돼.
하율님 그렇게 잘한대.
하율이는 그냥 여기에서 한 중
일 티어한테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야, 이 티어?
나는 이 티어 중에 최상인데 지금 나 내려치기 당해서 중 돼 있는 거야. 하율아, 너랑 나랑 했을 때 내가 해줬잖아. 킬리기 할 때 보여줬잖아 나는.
뭘 보여줬지? 죽는 거? 아.
넌 뒤졌다. 내리자마자 그냥 총 쏠게 그냥.
너 그냥 내리자마자 팀 킬 해볼게.
미안. 너가 빠르긴 해.
다닌다.
그냥 삼, 사 티어는 얘기할게. 그냥 투척류도 많이 챙겨놔. 서보도 해줄게 하루야.
일 티어 말하는데 서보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아가리 닥치고 들어.
음.
일 티어한테 개기지 마세요.
오케이. 야, 삼, 사 티어 들었지? 나한테 개기지 마라. 자 갖기만 해라. 그냥 바로 이빨 세 개씩이야.
자기랑 옆.
너무 역겨워서 이거 빨리 가야 될 듯?
이거 빨리 가야겠다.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왔다. 한 대. 개피야.
아, 그래.
가야 된다. 우리 여기서 싸운다는 생각에 밀어야 돼.
어, 다른 데서 다른 데서 쏜다 이거. 지금 살리라는 건 모르겠어요.
야, 탱탱아 여기까지 나무까지 붙여봐.
어, 밑에 집에서 쏜다.
우리 앞에 연막까지 붙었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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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잡았어. 나이스.
밑에 쓰면 되나?
자, 어, 쓰면 돼 여기.
우리 밑에 쓰면 되잖아.
아, 여기 위에 있다.
어, 웬- 위에 있어? 붙어줘.
어. 하나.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라스트 연막 하나. 라스트 컷, 컷, 컷.
그, 그, 그.
나이스.
나이스.
집에 큰 집에 있다.
뒤 조심해야 돼, 하율아. 뒤 조심해야 돼, 우리 위. 둘 다 조심.
야, 야, 장전, 장전.
잡아, 잡아.
장전, 장전. 어, 나 탄이 장전 안 됐다. 미안. 어, 탱탱아, 너무 멋있어.
또 연막 좀 왼쪽에 깔게. 왼쪽에 목소리 나서.
죽으면 안 돼, 탱탱아.
음, 나 안 누워볼게. 야, 나 나왔다. 슬큰 집에서 나왔어 지금. 오른쪽 낙하. 하율아.
누웠어 한 명.
진짜?
하나 건넌다.
담벼락.
응, 알아.
뭐야?
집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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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나왔을 때 왼쪽 왼쪽 둘. 왼쪽에 성강 갈게.
어. 천천히. 나 좀 먹었어. 천천히. 탱탱아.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다.
어.
내 앞에. 딱 내 앞에 있다. 나이스! 하나 나이스! 나이스! 존나 잘했어.
어때? 우리 팀.
이거지.
야, 어찌 뭐야?
아, 우리 팀 뭐예요?
우리 팀 뭐야?
근데 탱탱이가 잘못한 거 바퀴부터 깨는 게 아니야. 연막부터 쳐야 돼. 연막부터. 계속 앉아갖고 설치니까 대가리 쳐맞은 거 아니야. 그리고 대, 제발 디엠알 쏠 때 고배율이면은 줌을 좀 줄이고 쏴.
응.
좋았던 거는 뭐였냐면 만약에 그 쓸큰 집이 잘하는 애들이었으면 폭 작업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일단 자리 잘 잡아 들어갔음. 잘했음. 근데 김하율이 자꾸 위로 자꾸 정리를 하자 그랬는데 그 자리는 존나 오픈각이어서 그냥 밑에서 개뚜 들어왔는 자리야. 그치만 꿀탱탱 당신이 밑에 자꾸 가자 했는 느낌 좋았습니다. 그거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탱탱이 형 그 수류탄 언더스로우로 바로 앞에 던지는 거 약간 역겹긴 했다.
<laughs> 아, 그거 봤어.
어, 나 수류탄 무게가 뭐 한 삼십 킬로그램 되는 줄 알았잖아.
내 수류탄 좀 무거워.
아니 뭐.
와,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우리 또 치킨 먹어보자. 다 봤을 거야.
내 쪽으로 오는데?
일로 올 듯.
하나 기절, 또 기절.
좋았다.
다 죽은 거야?
어, 두 개, 두 개.
아니야.
내가 이쪽 먹을게. 어, 돌, 돌 뒤에 보인다, 돌 뒤에 보인다.
야, 수류탄 들어온다. 수류탄 들어온다.
내가 왼쪽 먹을게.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그러면?
걔 연막 돌.
어.
오른쪽 차 소리 낸다, 내 쪽.
하나 기절.
보인다.
하나 기절. 수류탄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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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왔다. 오른쪽 위에, 오른쪽에 국방이 조심해. 총 쏘고 있는 거야. 오른쪽 위에거든? 어, 형, 그거, 그거 잘 숨었다.
어, 탱탱아, 수류탄 없어?
구상 없어?
나 빼야 돼.
난, 아, 한.
화염병 하나 또 기절. 화염병 하나 확킬.
왼쪽 온다.
붙었다. 내, 내 위치까지 딱 붙었다.
나 힐 좀.
하나 성광 깠다. 성광 깠다.
어, 얘 안 맞았다.
나 죽었고.
푸시 온다. 야, 온다, 단차. 가자.
성광 까놨잖아. 성광 까놨잖아.
나이스.
오빠 나이스.
어,
어, 나 하나 보인다.
왼쪽으로 하나 갔는데.
하나 기절. 바킬 돼? 저거? 하나 또 기절. 박사장 기절.
아니야, 양각이다, 얘네.
필? 저 나무 뒤에. 꽤 세고 있다.
어, 안에 있다. 안에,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바로 안에 있다. 나이스. 여기 한 팀? 하면 나한테 온다.
응.
누우면 안 된다.
아, 나 누웠다. 아, 한유주한테 샷발로 개발렸어. 쏘리. 내 바로 앞에 내가 보고 있는 방향 나무.
하나야, 라스트 하나?
아, 하나 하나인 거 같아. 피가 맞다. 어, 거기 화염병 묻었다. 화염병 묻었다. 뒤로 빼는 중. 뒤로 빼는 중. 나 첫 다이니까 천천히 피, 피 감고 있어 지금. 나이스! 하율아 사랑해!
나이스.
앞연막에 한 마리.
하나 기절.
앞연막이다. 뒤연막에 하나 있다.
야, 내 뒤에 뿌락지 있다.
나 하나 각 나와. 하나 기절.
너 누우면 안 된다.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잠깐만. 내 밑에 뿌락지 있어.
애답인가? 연막 앞에 연막으로 뛰었고 한 마리.
아, 좆됐다! 천천히. 야, 너 누우면 안 된다. 여기 끝. 내가 백업 해줄게.
나 여기 두 마리. 내 앞에 두 마리. 내 앞에 두 마리. 내 앞에 두 마리.
간다.
봤어.
천천히. 야, 야, 자기장 in circle 쳐야 돼, 쟤네.
알고 있어.
어디 쪽이야? 아, 하나 기절.
내, 내 앞에. 아, 내 앞에 둘. 왼쪽, 여기 왼쪽 나무에 하나랑 연막 안에 하나.
죽어, 그건 죽어, 그건 죽었어.
오른쪽, 한 명 오른쪽으로 벌린다. 내 앞에, 내 시체.
삥 맞았어.
불 붙었다. 한 명 불 붙었다.
일 대 일이야.
내 시체 하나, 왼쪽 나무에 하나 있나?
왼쪽 나무 죽었어.
왼쪽 나무 죽었어.
아, 진짜? 나이스. 내 앞에 나무.
아, 나 투척이 없다. 아.
나! 야, 이 치킨! 아, 존나 잘했다.
이 치킨 미쳤다, 아니 미쳤다.
탱탱이 형 일 티어 되겠다, 형.
아, 너무 좋아, 얘들아.
우리 팀 뭐야?
사랑해, 사랑해.
제가 봤을 때는 탱탱씨,
네.
이거,
당신의 그 결정적인 문제가 있어요. 당신은 이제 자신의 유리한 상황을 이용을 못해요.
네.
방금도 당신 나무에서 누울 때마다 어차피 상대는 자기장 출발해서 오히려 자기들이 더 불편한 상황인데 굳이 당신이 내밀어서 쏴주고.
top laner라서 좀 그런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되긴 하는데.
주연 비님 오백 개 나이스.
아, 근데 그렇게 뛰어오는데 어떡해?
아니, 아니.
그렇게 뛰어오는데 어떡해?
일단 첫 번째, 한유주랑 교전할 때도 이미 당신이 팀이랑 같이 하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예.
당신 팀이 있잖아요. 근데 왜 당신이 왜 일 대일 그냥 걔랑 마지막 잡고 치킨 먹는 것처럼 그런 플레이를 하냐고요.
왼쪽 각을 막아주고 유주가 오른쪽 각에서 백업, 그 다른 팀들이 만약에 우리 총 쏘는 거 오른쪽 각에서 올 수 있으니까 그건 하율이가 봐주고 나 혼자 처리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었는데요.
그렇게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게, 만약에 거기 두 명이어서 못할 건데 당신 눕고 나서 한유주 나무 먹고
예. 두 명이었으면 백업을 했을 거예요. 한유주가 한 명인 거 보고 제가 혼자 총을 쏜 거를 판단을 했는데 왜 그렇게 억까하시는 거죠? 예.
혼자인 걸 알면 도, 오히려 더 피를 빨았어야죠. 아, 한유주가 폭 들기 전까지 피를 감았어야죠.
그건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만약에 거기서 당신이 조금 자기장을 좀 보면서 플레이할 필요가 있어요.
선생님 근데 <laughs> 피드백도 피드백이 좀 칭찬할 것도 좀 없었나요?
그 바사장 그거 위에 눕힌 거 잘하셨는데 뭐 그거 말고 딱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신 제가 아까 가까이 있는 거 줌 줄이고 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왜 줌을 안 줄이고 자꾸 씨발 확대를 쏘세요?
예, 맞.
그냥 배율을 현미경으로 쓰신다니까요?
아,
저게 모공을 보면 자꾸 쏘시니까 아, 보는 입장에서 상당히 족같단 말이죠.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탱탱씨,
우리 뭐
예.
탱탱씨 잘했는데 피는 좀 감아주세요.
원태 맞아.
탱탱 잘하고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어.